안녕하세요, 이지어트 트레이너 김희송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등 당기기 운동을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등 당기기 운동 왜 해야 되냐면 일단 운동적인 측면에서는 앞쪽 운동은 생각보다 쉬워요. 네, 쉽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근데 보이지 않는 등, 후면 어깨, 자, 이런 부분은 내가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그 부위를 건드려서 자극을 줘서 움직인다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등 운동은 조금 더 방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좀 많은 연습을 해야, 그래야 보다 효율적인 운동 방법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한 가지 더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요즘 굉장히 많이 이제 사무직을 한다든지 아니면 컴퓨터를 많이 한다든지 책을 많이 봐서 몸이 앞으로 이렇게 많이 굽죠. 이걸 뭐라고 하죠? 굽은 등, 그쵸? 굽은 등, 그 다음에 뭐 거북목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동작이 바로 등 당기기 운동입니다. 헬스장에 가시면 뭐 long pull, lat pulldown 이런 거 머신 많이 보셨죠, 그쵸? 근데 그 동작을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home exercise, 홈 운동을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집에 이런 밴드가 없으시면 스타킹, 여성분들 스타킹이 있으시면 충분히 운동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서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당겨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잘못된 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잘못된 거. 자, 어떻죠? 자, 팔꿈치가 움직이죠. 그렇죠? 팔꿈치가 움직이게 되면 생각보다 등에 큰 자극이 오지 않아요. 근데 이번에는 어깨를 먼저 움직여 보겠습니다. 어깨. 이 상태에서 어깨. 자, 보셨나요? 등 움직이시는 거? 네. 잘못된 점과 어깨를 먼저 움직이는 거에는 분명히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. 네. 자, 등 운동 어렵지 않아요. 어깨를 먼저 당기고 팔꿈치를 당겨주시면 등 쪽 부분에 큰 자극이 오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지어트 등 당기기 운동의 트레이너 김희송이었습니다.